안녕하세요. 김원석 부동산 사무실의 에리카입니다. 김 대표님.
안녕하세요.
김 대표님 오늘 커피가 좀 부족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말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정신 차려! 여기는 Figueroa 집입니다. 마무리 단계인데 그래도 사실 이렇게 겉에서 봤을 때는 뭐야 이거 아직도 공사 중이잖아 이런 느낌은 있어요. 이제 완전히 마지막 단계 것들만 남아져 있으니까 저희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 볼까요, 대표님?
네, 이건 뭐야? 타일은. 태아씨!
여기 피엠도 계시는데 <laughs> 여기 타일 다 나가나요?
어, 네, 여기 다 나가요.
오케이.
여기 페인트를 해요? 새로 깔아요?
새로 깔아요.
왜?
깨져 있고 어차피 여기를 저 다 뜯어요. 저 계단 차가 들어와야 되니까. 그래서 펜스하고 저쪽으로 이제 계단이 다시 나가.
절로 나가는구나.
네.
이렇게 디자인.
음,
위에 타일 덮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면 페인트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타일, 난 타일이 좋아.
난 페인트 하는 게 낫지.
이 타일 너무 어글리해서.
저거 어, 콘크리트 좀 살짝 메꾸고 그 다음에 페인트하면 되지. 왜 여기다 또 타일을 깔아가지고 돈을 들여?
여기 타일은 그대로 놔두고 저기 시멘트 바꿔주고 그 위에 그냥 페인트 우리 그 darker한 거 입구를 이쪽으로 내는 거는 훨씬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나중에 차도 왔다 갔다 해야 되지만 안전성에도 문제가 있으니까. 이거 지금 공사 어, 얼마나 더 남았어요? 이제 approximately? 이제 kitchen 들어왔으니까 kitchen 들어오고 삼 주?
굳이 여기 계단에서 해가지고 그냥 one car garage밖에 안 되는데 계단이 저기까지 갔었어.
그럼 이건 어떻게 올라와요?
아, 여기는 막아요.
이거 막아야지. 굳이 꼭 garage에서 방으로 들어가야
그게 왜 그러시냐면 우리 그때 division에서 이미 그렇게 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알잖아요. 우리 팀들 알잖아요. 김 대표님 하면 나를 따라와 그러면 와 그러는 거. 저번에 이렇게 하라고 그랬으니까 먼저 해야지. 겁나 칭찬받을 줄 알았는데 이거 따귀를 빡 먹는 거죠.
여기 일해요?
하고 있었는데 저희 한다고 잠깐 나갔어요.
하고 있어도 되는데 다음번에는 그냥 하고 있으라고 해주세요.
아, 일도 안 하면서 에어컨 켜놓은 거 아니죠?
<laughs> 자, 그러면 이쪽에서 이 거실 보면
여기 난로에는 그냥 가만 놔둬?
하고 중간에 이제 wood shelf 넣고.
이거는 뭐 디자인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
이렇게 그래서 이쪽은 근데 얘 나무 색깔하고 쟤하고 좀 다르다. 다음번에 매치되면 좋을 텐데 지금 이거 way하고 얘도 안 맞고 왜 그렇게 된 거죠?
지금 이게 홈디포랑 에이치디 서플라이랑 우드, 같은 웹사이트에서는 wood door가 이런데 실제로 오면은 다 좀 결이 달라요.
음, 여기 laundry고 여기는 bathroom.
좀 더 타일이 한 장 모자라셨구나.
근데 이 색깔은 얘 marble하고는 unmatch였던 것 같아요. 저 컬러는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차라리 흰색 저거 텍스처에 있는 게 나았어요. 오히려 언밸런스 돼서 it looks funny. 이거는 다음부터는 빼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kitchen. Kitchen은 딱 넓어서 좋네요. 어쩔 수 없이 창문 때문에 이렇게 잠시만요. 나는 들어오자마자 냉장고를 보지 않고 냉장고를 열로 숨겼을 것 같아요. 그래서 microwave랑 뭐 오븐이랑 보이는 거를 다 차라리 일로 넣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들어오자마자 이제 엄청 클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까지 튀어나올 거란 말이에요.
여긴 뭐야?
여긴 뭐예요? 좀 아깝다, 이 공간.
여기 빔이 서 있어가지고 데모를 할 수가 없어.
아, 여기는 아직 unfinished 된 방.
여긴 애들 한 세 명 정도 벽 세워놓고 벌 세우는 거야.
아, 이거 vanity 예쁘다. See? 차라리 흰색으로 하니까 잘 어울리잖아요. 어, 저쪽은 어디서 이상한 구렁텅이 색깔.
근데 잠깐, hold on. 샤워를 굳이 이 minimum을 썼어야 되나?
이렇게 조그맣게
아니 굳이 여기 들어와서 three by three를 해야 돼? 이 화장실 이렇게 큰데? 그리고 standalone 들어오면서 여긴 three by three야?
들어가 봐요.
들어와봐. 어?
<laughs> 손 이렇게 올려봐요.
손 올려봐. 여기 샤워 또 생각하고 미치잖아.
안 돼. 다 찍, 다 찍어.
이렇게 해야 돼? 내가 그때도 분명히 얘기했는데 이거
Vanity 때문에 공간이 안 나와가지고.
priority가 중요한 거잖아 지금. 여기 이게 안방 화장실이잖아, 그죠? 여기 들어와봐. Tub이 있고 vanity 때문에 지금 three by three의 이 큰 화장실에서 들어가서 써야 되겠어? Tub을 없애고 이거를 차라리 크게 하는 게 훨씬 낫지. Tub을 빼.
네?
차라리 샤워를 이만큼 크게 해. Giant 샤워.
여기다가 그 선반 하나 올려주니까 대리석으로.
아이고 주여.
오케이.
이거를 그러니까 처음부터 봐주지 않으면
내가 이거 얘기했어 지난번에.
예.
Housewife 와가지고 어 이거 보고 좋다고 나갔는데 남편이 어 식스 파이브야. 내 화장실에서 샤워도 못하고 있어. 못 사 그건. 이게 집 못 사는 요소가 될 수 있는 거야.
이제 그 담당자가 다 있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직접 다 못하니까 이제 전하는 건데, 그걸 전했고 그게 안 된다면 어쨌든 이거는 틀렸다는 일이니까는 다음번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안방에서 문 열었을 때 스위치가 어디에 있어야 되겠어요?
저기요.
여기죠? 스위치 어디 있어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리고 지난번에 내가 이거 얘기한 거는 고쳤어요 또.
뭐요?
스위치가 이 플라이 스위치가 안쪽에 있었다고? 근데 이건 밖으로 뽑은 거야. 어떻게 이거는 했으면서 저건 안 했냐?
나는 여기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들어와서
이거 지금 삐뚤 빼뚤 삐뚤 이것도 깨지고. 그리고 이런 볼트 같은 거 이거 다 걸러낼 수 있겠냐? 나는 그게 걱정이야 지금.
음.
이런 거만 골라서 또 빼겠어?
제가 해야죠.
<laughs> 죄졌어. 안 그래도 오늘 되게 더운 날인데 김 대표님한테 와가지고 여기저기 이렇게 폭우로 완전히 집중으로 <laughs> 포인트를 잡아서 등에서 지금 땀이 엄청 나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이런 게 필요한 게 항상 이렇게 비디오에 좋은 것만 담을 수가 없어요. 그냥 뭐 여기는 이렇게 됐고 다음에 기대해 주세요 이렇게 하기에는 사실 안쪽에서 이 많은 사람들이 되게 힘들게 욕 많이 먹어가면서 시정하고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그거의 진맛을 조금 본 날인데 다음에는 좀 맛있는 것도 좀 사주시면서.
일을 잘해야지 맛있는 걸 사지.
근데 왜 마이크는 왜 여기 달리고 계세요?
어머,
여기 오늘 그럼 얘기한 거 하나도 캐치 못하고 그러면 저쪽에서 드리고 나 혼자만 얘기한 게 되네. 자, 여러분, 커피는 좋은 겁니다. 아침에 커피로 시작합시다. 어쨌든 여기도 저희가 이제 나중에 끝나고 나서 staging이랑 클리닝이랑 staging 다 끝나고 나서 다시 왔을 때는 또 어떤 예쁜 모습으로 보일지 어, 기대가 그래도 돼요. 그러니까 그때 와서 다시 얘기하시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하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